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입니다. 사실 오늘 급 주제를 바꾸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다이어트 약을 끊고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더해서 부작용이 있는 다이어트 약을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번에 방송을 좀 이어서 하려고 했어요. 비만 약물 치료를 왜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비만이 이제 미국, 캐나다 쪽에서 만성질환으로 여겨지는 이유. 사실 두 가지가 결국 연결이 된 거죠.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질혈증을 생활습관 변화뿐만 아니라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처럼 비만에 대해서도 이제 만성질환으로 여겨서 약물 치료를 진행하는 것을 이제 특히 생활습관 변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지가 안 되는 분들에게는 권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말이죠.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 오랜만에 폭식을 제가 해버렸어요. 폭식을 좀 해서 급 주제를 바꿨습니다. 오늘 폭식을 했고 사실 도망가고 싶어지는 기분이었지만 그냥 도망가지 않는 용기를 발휘해봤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래서 다시 말씀드렸듯이 폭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폭식 비만 스스로 해결하기라는 그 자가 인지행동 치료 프로그램에 나온 내용을 조금 같이 읽어드리고 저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 먼저 제가 오늘 했던 폭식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폭식이라는 것이 뭐냐부터 시작을 해서, 폭식은 과식과 폭식의 가장 큰 차이는, 과식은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 좀 많이 먹었던 거고, 조절 능력을 상실했다라고 하면 폭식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제가 느끼기에 폭식이라고 여겨졌고 그걸로 인해서 참 기분이 많이 다운이 된 상태예요. 하지만 이 방송까지 녹화를 안 했을 때는 진심으로 제가 스스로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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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은 무덤으로 파묻어 버릴 걸 알아서 그 느낌을 좀 솔직하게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 주말, 지난 주말부터 조금 모든 게 어긋나기 시작을 했어요. 사실 그 폭식을 유발하는 인자가 여기 책에서 다양하게 나오지만 저에게 이번에 폭식을 하게 된 요인은 제 자신에 대한 그 관리 능력이 상실된 느낌을 받아서 더 망해버린 거죠. 아, 망했다라는 느낌에 점점 더 안 좋은 쪽으로 빠졌는데, 블로그에도 적었고 유튜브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초록 마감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 정말로 열심히 유지하고 있었던 저희 수면 패턴이 다 깨졌습니다. 정말 무리해서 제출 마감 기한은 맞췄는데 제가 원래도 밤에 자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힘들었고 어렸을 때부터 힘들었어요. 사실 어렸을 때 또 이제 새벽에 주로 활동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막 야식 먹고 폭식도 밤에 혼자 하고 그러면서 낮에 제대로 활동 못하고 뭐 그런 게 반복이 됐었는데, 그거를 이제 원래 습관으로 좀, 아, 원래 습관이 아니라 새로운 습관으로 가지고 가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탁 잘못 어긋나고 나니까 사실 며칠 안 되긴 했지만 제가 <laughs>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잠 못 자고 아침까지 잠 못 자다 보니까 사실 잠 못 자고 있으면 배고파요. 이것저것 뭐 영화도 좀 보고 만화책도 좀 봤다가 좀 뭐 그 논문 또 좀 찌글찌글 해봤다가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밤 동안 먹은 내가 너무 싫은 거예요. 밤 동안 먹은 내가 너무 싫고, 그렇게 싫으면 더 안 먹으면 되는데 오늘 하루 그러니까 늦잠도 잤겠다, 완전 막 모든 게 막 틀어져가지고, 게다가 오늘 체중 재는 날이었거든요. 이따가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체중 재는 거에 대해서 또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 체중의 결과에 대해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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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폭식을 한 것 같아요. 뭘 먹었냐 잠깐 말씀을 드리면 치즈버거 세트에 그 치즈 후라이로 바꿨고, 거기에 칠리치즈 후라이는 따로 시켜서 먹었으며, 그거와 함께 한 30분 이후에 부대찌개 2인분을 혼자 먹었습니다. 그러고서 거기다가 와플 하나에 그리고 초콜릿 한 봉, 허쉬 초콜릿 4,000 얼마짜리 한 봉 다 먹었고요. 솔직히 지금 토하고 싶어요. 토하고 싶어요. 예전에 토했던 적도 있었고 많이는 못하지만, 그렇지만 더 저를 몰아붙이지는 않으려고요. 그래서 일단 돈도 팝콘도 먹었네요. 그리고 2시간, 3시간 동안 돈도 5만 원, 5천 원인가? 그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아요. 나를 위한 거니까. 나를 포기하면 안 되죠. 남은 포기할 수 있지만 남들은 포기해도 돼요. 나를 포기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나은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아직도 좀 상처로 남은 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설명을 하는데도 이해가 안 간다라는 식으로 이제 진료 봐주시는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중요한 게 저도 딱히 납득이 가서 이야기한 부분은 아니고 저의 이제 솔직한 감정을, 그러니까 저 자신에 대한 이런 컨트롤을 놓치는 것 같은 마음에 초조해서 안 좋은 생활 습관으로 빠져들어 버린 제 자신에 대해서 그냥 얘기를 한 거였는데, 이해가 안 간다라는 답변을 받아서 굉장히 상처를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네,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사실. 그런데도 이해를 받고 싶었나 봐요. 폭식을 했습니다. 토하고 싶지만 참으려고요. 토한다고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물론 섭취한 영양분이 조금은 덜 들어갈 수 있지만 사실 지금 폭식을 한 시간과 지금 시점까지 차이가 굉장히 납니다. 왜냐면은 이 영상을 찍어야 할까 말아야 할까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시간도 어차피 잠을 못 자서 지금 이런 걸 하게 된 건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1시, 1시 아니구나. 12시 반 정도 돼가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폭식에 대해서 여기 책에 나온 거 좀 같이 좀 읽어드릴게요. 미국 정신의학회의 폭식 비만 진단 기준은 일단 폭식 삽화에 대한 기준 먼저 나와 있어요. 폭식 삽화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특징이 있다. 1번, 일정한 시간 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한 시간이나 상황에 먹을 수 있는 양보다 확실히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다. 2번, 이러한 삽화 동안에는 조절 상실감을 느낀다. 예를 들면 먹는 것을 멈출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나 먹는 음식의 종류나 양을 조절할 수 없을 것 같다는 느낌. 그리고 폭식 삽화에는 다음 중 3개 이상이 동반된다. 1. 평소보다 음식을 아주 빨리 먹는다. 2. 불쾌할 정도로 배가 부를 때까지 먹는다. 3. 배가 고프지 않을 때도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다. 4. 너무 많은 음식을 먹는 것이 창피해서 혼자 먹는다. 5. 과식을 하고 나면 자신이 혐오스러워지거나 우울해지고 심한 죄책감에 빠진다.
그리고 이러한 폭식 때문에 심한 고통을 받고 폭식이 적어도 평균 6개월간 일주일에 2회 이상 있을 때 폭식 비만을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사실 폭식 비만의 진단 기준에는 부합하지 않는 상황이네요. 오랜만에 폭식을 했으니까. 근데 이런 걸로 마음이 위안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거보다는 제가 하고 있었던 생각이 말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차분하게 이렇게 말로 정리해 본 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저에게 지금 또 스트레서 하나가 그 초록은 무사히 제출을 했지만 논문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해야 되는데 하지 않고 있는 게 굉장히 또 힘든데 또 게으름과 여러 가지 다른 할 일들이 복합적으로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계속 이제 사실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3일 좀 방탕하게 지낸 느낌에 저를 조금 많이 몰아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지난주도 좀 말아먹었죠. 그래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혼자였으면 아마 이런 영상도 안 찍고 도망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은근히 중도 포기를 잘합니다. 생각보다. 중도 포기를 잘하는데 그 같이 하는 언니가 내일 올릴 영상 없냐고 카톡을 보내놔서 한 2시간 정도 스스로 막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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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다가 정신 차렸습니다. 사실 이게 힘든 것 같아요. 사실 공부를 일주일 동안 하고 한 달 동안 하고 2달 동안 하고 3달 동안 하고 그런 거 며칠 쉰다고 해서 며칠 이제 공부를 생짜로 안 한다고 해서 그 공부했던 게 날아가진 않는데 이건 날아가요. 날아가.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뺐던 몇 킬로 이런 거 다 금방금방 날아갑니다. 참 답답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놈의 자기관리. 정말 자기관리에 대해서 얘기 많이 듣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외모는 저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처음 만났을 때 뭘 보고 판단할 거예요? 외모 보고 판단하죠. 외모 보고 판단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것도 웃긴 거예요. 내가 지금 보이는 게 외모밖에 없는데 그런 의미에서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산 부분들, 다른 부분들은 붙이고 다니기가 좀 힘들어요. 내가 어떤 거, 시험 얼마 받았다, 무슨 일을 하고 있다, 이런 거 다 붙이고 다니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그에 비해 외모는 언제나 <laughs> 이렇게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가지고 다니게 되는 부분이니까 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체중 하나만으로 자기관리 못한다는 얘기 들으면 솔직히 분노합니다. 내가 진짜 씨발 얼마나 열심히 사는데 샹! 이라는 느낌으로 샹샹 거리긴 하지만 사실 직접적으로 저한테 뭐 그런 얘기 하는 사람 있죠. 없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있습니다. 존나게 열심히 살아도 체중 운운하면서 자기관리 얘기하는 사람 주변에 많이 있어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데 그렇습니다. 나는 나의 관리를 잘하고 있느냐 하면 저는 사실 아니라가 정답인 것 같아요. 체중 관리 말고도 언제나 얘기하지만 이 카메라가 향해 있는 전면과 달리 뒷면은 제가 <laughs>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이런 상황에도 물론 그 언니 덕분이고 그리고 또 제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제가 정말 열심히 잘 몰라도 열심히 자기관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돈도 좀 아껴야 될 텐데 오늘 돈 너무 많이 썼고 너무 많이 먹었네요. 진짜 이 정도로 내 위가 다시 늘어날 수 있다고 느낀 것도 조금 찝찝하고 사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던 체중계와 또 내일 아침에 <laughs> 체중계가 다를 거라는 것도 알기 때문에 더 착잡하지만 만일 오늘 이 영상을 안 찍었으면 이렇게 마음의 정리를 하고 그래 또 작심삼일 하면 되지. 또 오늘부터 다시 시작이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다. 이 생각할 수 없었으면 정말 축축축축 안 좋은 쪽으로 빠졌을 저를 알기 때문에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그런 김에 저 스스로를 부끄러운 그 체중 <laughs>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kg 쪘어요. 2주 동안, 2주 반 동안 1kg 쪘습니다. 사실 운동은 계속했는데 이러다 근육돼지가 되겠습니다. <laughs> 네, 1kg 쪘고 그래서 토탈 마이너스 1.6kg 6주 동안 제기랄입니다. 제기랄. 사실 지금부터 이제 논문 준비하면서 또 엄청 스트레스 받을 텐데 그래도 그거에 너무 휘둘리진 않으려고요. 오늘 다시 잠자는 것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래도 다행은 아닌데 어쨌든 그나마 기분 덜 나쁜 부분은 그래도 맛있는 것만 먹었어요. <laughs> 이게 막 폭식하다 보면 맛없어도 그냥 팍팍 팍팍 막 이런 경우도 많았는데 한동안 먹고 싶다고 생각했던 맛있는 것들 위주로 많이 먹었기 때문에 <laughs> 잘했다고 할 순 없는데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좀 속 시원하네요. 물론 더 잘할 수 있는 하루였지만 저는 더 나빠질 수 있었던, 특히 지금 이 시점이 더 구렸을 수도 있었던, 왜냐면은 사실 오늘 영상을 안 찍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시간으로 따지면 오늘 이제 저녁 때 영상을 올리지 않았으면 저는 진짜 스스로에 대한 그런 자학 그리고 자괴감 이런 거 엄청 시달렸을 거거든요. 역시 너는 꾸준히 못해. 역시 너는 쓰레기야. 막 이러면서 <laughs> 멀리까지 깊이까지 가버려서 근데 영상을 찍었네요. 폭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간단하게 넘어간 건가 싶기도 한데 결국 폭식은 굉장히 개인적인 경험이어서 일반화시키기보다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다음에 이제 비우기 모임 할게요. 비우기 모임. 제가 그 비만 자주 모임을 이제 비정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비만을 아는 우리만의 이야기 해서 비우기 모임입니다. 그때 이제 폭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다이어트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자기의 이야기를 한다는 거 사실 이렇게 오픈하는 건 아니더라도 누군가에게 내가 이런 부분이 힘들다, 이런 부분이 힘들어서 나에게 못된 짓을 하게 된다, 나에게 나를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짓을 하게 된다라는 걸 이야기할 만한 공간이 없잖아요. 비우기 모임 꼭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걸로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 폭식, 그리고 자기관리, 그리고 <laughs> 체중 증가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건강합시다.